자, 안녕하세요. 믿고보는 횟집TV 횟집 실장입니다. 오늘 영상은 다름이 아니고 12월 감사 이벤트 준비를 했습니다. 제가 준비한 선물은 이것저것 많이 생각해 봤는데 제 사시미 칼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하이스강 칼 사시미를 준비를 했습니다. 이 칼 같은 경우에는 240짜리 손잡이고, 240짜리 칼이고 손잡이는 팔각입니다. 팔각 손잡이. 그리고 기존 사시미보다는 좀 짧을 수가 있어요. 제가 쓰고 있는 칼이 270짜리 칼인데 이거는 240짜리 조금 짧습니다. 그래서 기존 사시미 칼이랑은 느낌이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칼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보관을 간편하게 하실 수 있게 칼집까지 이렇게 같이 이런 식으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 조금 짧은 칼을 쓰시거나 아니면 하이스강 칼을 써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하이스강은 칼이 녹이 잘 쓸어서 그래서 칼과 같이 쓰실 수 있게 칼에 바르는 오일을 준비했습니다. 제 칼 같은 경우는 오래 썼기 때문에 기를 잘 들여놔서 녹은 잘 안 드는데 처음 쓰시는 분들은 녹이 많이 들 거예요. 그래서 녹슬지 않기 위해서 이 오일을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우선 첫 번째 거 하얀색 뚜껑은 헤이즐넛 오일이고요. 이 검정색 뚜껑은 호두 오일입니다. 호두 오일. 칼을 쓰시고 보관하실 때 오일을 발라두시면은 녹이 잘 안 드니까 보관하실 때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구독자분들한테 감사 이벤트 간단하게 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구독자분들이어야 하고요. 그리고 당첨되셨을 때 구독자 비활성화 하시면은 제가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활성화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. 두 번째는 댓글 추첨이라서 댓글을 꼭 달아주셔야 하고요. 댓글은 딱 한 번만 가능합니다. 중복은 추첨되지 않습니다. 댓글은 두 개씩 자동으로 탈락됩니다.
추첨은 12월 31일까지 구독과 댓글 달아주신 분들만 가능하고요. 결과 발표는 1월에 제가 따로 공지를 띄워서 인스타 라이브 방송으로 녹화해서 유튜브는 따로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스타 계정은 제 채널 가시면 주소 걸어놨고요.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밑에 보시면 더보기 누르시면 제 아이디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더 많은 선물을 드리고 싶지만 아직 수입이 얼마 되지가 않아서 칼은 한 자루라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나중에 또 수입이 많이 들어오고 하면은 이벤트 자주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까지 믿고보는 횟집TV의 횟집 실장이었고요. 구독하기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